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시죠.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바로에게와 이집트 땅 위에 한 가지 재앙을 더 내리겠다. 그렇게 한 다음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에서 내보낼 것이다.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에서 너희를 마구 쫓아낼 것이니 이제 너는 백성에게 일러서 남자는 이웃에 사는 남자에게, 여자는 이웃에 사는 여자에게 은부치와 금부치를 요구하게 하여라 라고 이렇게 어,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가 십 장 마지막에서 보면은 이제, 어, 바로와 모세가 어, 서로 보지 말자, 어, 이제 굉장히 크게 이, 다투면서, 뭐 다퉜다고 하는 표현보다는 굉장히 이제 이 재앙의 마지막을 향하여서 완전히 단절된 관계를 향하여서 나가게 되는데, 예, 하나님께서 다시금 모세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다시 가서 한 가지 재앙을 더 내리겠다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라고 이렇게 지금 시키고 계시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십일 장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장면의 전환처럼 보여지는 것으로 보여요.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처럼 이 재앙을 세 가지의, 어, 반복되는 구성으로 보게 되는데, 어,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재앙, 네 번째에서 여섯 번째 재앙, 그리고 일곱 번째에서 아홉 번째 재앙, 그리고 마지막 최종적인 열 번째 재앙이 있기 전에 이 중간에 있는 이 본문이 오늘 십일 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일 장의 기능은 이 아홉 번째까지의 재앙이 끝남과 동시에 십 장이 이제 시작이 되고 그 재앙을 이제 다시금 정리하면서 최종적인 심판을, 어, 예고하고 시작하는, 어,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열 번째 재앙, 그리고, 어, 완전한 출애굽 또 홍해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의 어떤 그런 모든 장면들을 함께 아우르는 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히, 어, 아홉 번째 재앙 이후에 곧바로 벌어지는, 그래서 어떤 사건의 나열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 약간 좀 오해가 될 만한 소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본문 계속 한번 읽어보면서 이 오늘은 내보낼 것이다, 이 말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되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이걸 한번, 어, 묵상해 보시죠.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호감을 가지게 하시고 또 이집트 땅에서 바로의 신하와 백성이 이 사람 모세를 아주 위대한 인물로 여기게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이 아홉 가지의 재앙을 지나오면서 도무지 이제 거부할 수 없는, 그리고 아 정말 이 땅의 주인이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이스라엘이 믿는 저 신들을, 어, 심판할 수 있는 더 위대한 존재가 존재하는구나 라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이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 땅과 이집트 땅을 어 이제 구분하셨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과 이집트 땅을 구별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과 불순종하는 사람들에 대한 분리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어, 민족적인 분리뿐만 아니라 하나님 명령, 그리고 이 땅의 통치자이신, 참된 통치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어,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체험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그런 음, 이야기를 지금 전달하고 이 기적을 일으키고 있는 이 모세를 아주 위대한 인물로 지금 여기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전에는 명령의 구조가 바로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이렇게 이런 구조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 위에 지금 하나님께서 계시고 뭐 이 위에 신적인 존재의 어떤 존재들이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다 무력하게 된 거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리고 모세가 아론에게, 그리고 아론이 바로에게, 바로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집트 사람 모두에게 지금 적용이 되는 것을 보면서 예, 이스라엘 백성 들뿐만 아니라 이집트와 바로와 신하와 백성들, 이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모세에 대한 어, 인물을, 모세라는 인물에 대해서 지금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에게 말하게 되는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한밤중에 이집트 사람 가운데로 지나갈 것이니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이 모두 죽을 것이다. 임금 자리에 앉은 바로의 맏아들을 비롯해서 맷돌질하는 몸종의 맏아들과 모든 짐승의 맏배가 다 죽을 것이다. 지금 첫째가 죽을 거라고 하는 그런 예고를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시는 걸 보게 됩니다. 이집트 온 땅에서 지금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큰 곡성이 들릴 것이다. 그러나 이집트의 개마저 이스라엘 자손을 보고서는 짖지 않을 것이다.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을 보고서도 짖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나 주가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을 구별하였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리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어, 위대한 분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이 분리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를 떠나서 어, 참된 예배자로 이제 세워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이집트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고 놀라워하고 두려워함으로 그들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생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이때 이제 이 구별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이것이 결국에는 어, 거룩의 주체가 되겠죠. 어, 하나님께서 이 자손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심으로써 이들에게 특별한 존재의 위치, 그러니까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는 지위와 자리로 어, 놓게 되실 겁니다. 그것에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지 우리가 출애굽 이후에, 시내산 이후의 본문들에서 어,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어, 계속 읽어보면 어, 이렇게 되면 임금님의 모든 신하가 나에게 와서 내 앞에 엎드려서 당신과 당신을 따르는 백성은 모두 나가주시오라고, 떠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사정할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야 내가 여기에서 떠나겠습니다. 나가달라, 떠나달라, 아까 계속 반복했던 어, 단어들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모세가 매우 화를 내면서 바로 앞에서 나왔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 팔 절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전 십 장 마지막 본문에서는 이제 어, 바로가 모세에게 분노를 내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모세가 바로에게 분노를 내고 있어요. 역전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나 최종적으로 우리가 큰 그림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순종하지 않는 모세에게 화를 내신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네가 가라, 가서 말해라, 그리고 명령하면 내가 그 이스라엘 백성을 꺼내 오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모세가 그걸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분노하시잖아요. 오늘 이 본문에서도 이제 순종하지, 이전에는 이제 바로가 모세에게 화를 내고 분노하고 이 재앙을 일으키는 정말 이 나쁜 이집트 왕으로서는 정말 나쁜 존재죠. 이 악한 존재에게 화를 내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제는 모세가 이 순종하지 않는 바로를 향하여서 매우 화를 내면서 바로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 바로 앞에 있는 본문을 보면 이집트 사람들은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호의를 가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들은 지금 마음이 열리고 있는 상태인데 바로는 여전히 이 마음을 열고 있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모세가 분노하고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내가 아직도 더 많은 이적을 이집트 땅에서 나타내 보여야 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서 이 모든 이적을, 그러니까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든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어, 첫 번째에서부터 아홉 번째의 기적을 어, 통칭하는, 통합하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이고, 그러나 주님께서 바로의 고집을 꺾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가 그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았고 마지막 최종적인 열 번째 재앙을 우리가 눈앞에 두고 있다. 이렇게 읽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십일 장을 읽으면서 아홉 가지 재앙과 열가, 열 번째 재앙을 연결하는 연결 지점임과 동시에 이 아홉 번째 재앙의 이 끔찍함보다도 훨씬 더 이제 이것들이 확장된 최종적인 심판으로서의 이 열 번째 재앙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 결국에는 이제 음, 이집트 사람들 중에서도 마음을 열고 호의를 베풀고 그리고 금부치와 은부치를 요구했을 때 기꺼이 그것을 내줄 수 있는, 이, 이 내준다는 이야기도 사실은 이제 어, 예배를 위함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떤 착취나 탈취, 뭐 이렇게 어, 노략질 뭐 이런 걸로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단어 자체가 이제 노략질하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번역이 가능한 단어이기는 한데 이 본문에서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후에 민수기 본문을 보고 이제 어, 종에서 놓아주는 사람들의 계명을 보면은 이 종에서 놓이게 되었을 때 놓이는 그 어, 사람에게는 이 풍성한 재물을 주어서 그의 합당한, 에, 마땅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떤 책임을 지워주게 되거든요. 그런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는 이 금부치와 은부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어떤 그런 마중물과 같은 그런 어, 도움이었을 거예요. 그것이 예배와 헌신으로 이어져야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별된 존재로 거룩한 존재로서 세워지는 어떤 그런 과정에 쓰이는 어, 그런 물질로 사용이 되게 될 겁니다. 어, 그러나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어, 마음이 열려서 그들에게 예배의 존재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물질을 베푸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바로처럼 여전히 마지막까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빠르게 마음을 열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거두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확실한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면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 죽음의 심판, 지옥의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열 번째 재앙이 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길이 참으셨는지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길이 참으시는 과정 가운데 바로가 있었으면서도 어, 최종적으로 회개하지 않고 모세가 분노하기까지 이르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최종적인 심판이 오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로운 유예하심으로 그 심판을 미루고 계실 때에 빨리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 보호하심 아래 우리의 참된 위로와 소망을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기다리시고 그 마음 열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열어서 열어젖혀서 우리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참된 예배자로 그렇게 세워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끝까지 고집을 피우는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자로 거룩한 존재로 구별된 존재로 세워지도록 그렇게 헌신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자비를 베풀며 또 하나님을 닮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그 자비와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경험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종적인 심판이 유예되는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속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달려가 우리의 삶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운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